안녕하세요 여러분, 원석입니다. 오랜만에 실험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궁금한 거 경험해보고 체험해보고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그냥 제 솔직한 경험을 말씀드리도록 하는 시간입니다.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면 광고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계속 나오죠. 어헤즈 쿨링 샴푸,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우려가 좀 많은데, 첫 번째로는 이 회사에 대한 우려, 여러 유튜버들께서 먼저 써보고 초기의 상품들, 그래봤자 그렇게 오래전 일도 아니에요. 2017년도, 네, 2017, 18년도 써보셨는데 조금 회사가 의심스럽다, 믿음이 가지 않는다, 그런 총평을 남겨주셨고요. 지금 이 쿨링 샴푸, 이것도 유튜브에서 광고를 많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이상민 씨가 모델로 활약을 하고 계시는데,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물이 없어도 샴푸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손 대봐. 아, 뭐 무슨 샴푸야. 샴푸라니까. 이게 거품이 나오는 샴푸야.
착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거는 아닙니다. 여기 사용 방법도 보면 여기 분명히 써 있습니다. 미온수로 모발 및 두피를 충분히 적신 후 용기를 충분히 흔들어 적당량을 모발과 두피에 골고루 도포 후 마사지한 다음 물로 깨끗이 헹궈낸다. PPL이 진행될 때 분명히 연예인한테 고지가 갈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어떤 컨셉으로 갑시다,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킨다는 게 과장 광고에 조금 그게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요. 일단은 샴푸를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가 작년 말에 항암 치료를 해가지고 부작용일 수도 있고요. 지금도 있지만 피부에 뭐가 많이 올라오고요. 두피, 지금 머리는 거의 다 났어요. 머리는 거의 다 났는데 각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 본 적이 없는데 두피 상태를 보여드리려고 꼭 다이소에서 스마트폰 현미경이라는 걸 하나 구입했습니다. 불 나와서 찍으면 상태를 한번 보시죠. 일부러 이거 샴푸를 시원하기 위해서 하루 동안 머리를 안 감았습니다. 죽겠어요 지금. 지금 제 두피 상태를 보시면 각질이 많이 있는 건가? <laughs> 전 뭐 전문가는 아니라서 잘 모르겠고요. 근데 그런 상태인데 제가 쿨링 샴푸로 샴푸를 한 후에 각질을 다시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3주 정도를 열심히 써봤습니다. 써봤는데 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샴푸를 하고 나서 느낌도 별로였고요. 되게 저는 하면서 제일 의아했던 점이 이 거품이 나오는 샴푸인데 거품을 짜서 샴푸를 하다 보면 거품이 더 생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점점 거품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지? 이런 생각? 다들 아시겠지만 유튜브 광고 <laughs> 좀 낚시성이 많이 있죠. 조심하시고요. 저도 궁금해서 사서 제가 직접 체험해 보았는데 생각보다는 좀 그냥 그랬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머리 영상 좀 <laughs> 혐짜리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현미경 사서 <laughs> 보여드리려고 한 거니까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